2025년 상반기 게이밍 노트북 추천. 1. HP 2024 빅터스 게이밍 노트북 15는 최신 기술을 접목한 강력한 성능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은 라이젠 5 8000 시리즈와 지포스 RTX 4050 그래픽 카드로 무장하여 게이머와 콘텐츠 제작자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제품 소개. 모델명 HP 2024 빅터스 게이밍 노트북 15. GPU AMD 라이젠 5 8645HS, GPU NVIDIA 지포스 RTX 4050, RAM 16GB, SSD 512GB, 무게 약 2.29kg, 운영체제 FreeDOS. 주요 특징. 고성능 프로세서 라이젠 5 8000 시리즈는 멀티코어 성능이 뛰어나며 게임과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그래픽 RTX 4050은 최신 게임을 고해상도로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 FHD 해상도와 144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지원합니다. 디자인 마이카 실버 색상으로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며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장단점 분석. 장점. 뛰어난 성능, 최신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 가능. 합리적인 가격대, 성능 대비 가격이 우수합니다. 다양한 포트 지원, USB-C, HDMI 등 다양한 연결 옵션 제공. 단점. 무게 2.29kg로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 고성능을 유지하기 위해 배터리 소모가 빠를 수 있습니다. 사용 사례. 게임 최신 AAA 게임을 고해상도로 즐길 수 있으며 DLSS 3.0 기술을 통해 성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콘텐츠 제작, 비디오 편집 및 그래픽 디자인 작업에도 적합하여 다양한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평균 가격. HP 2024 빅터스 게이밍 노트북 15의 평균 가격은 약 130만원 후반대입니다. 구매 추천 여부. HP 2024 빅터스 게이밍 노트북 15는 성능과 가격 면에서 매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게이머와 콘텐츠 제작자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특히 최신 게임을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이 노트북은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게임과 작업을 동시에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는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2. 레노버의 2024 리전 5i 15IRX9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인텔 13세대 코어 i7 프로세서와 NVIDIA 지포스 RTX 4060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게이밍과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제품 소개. 레노버 리전 5i 15IRX9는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를 갖춘 게이밍 노트북으로 뛰어난 그래픽 성능과 빠른 처리 속도를 제공합니다. 이 모델은 특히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와 고사양 작업을 하는 전문가들에게 적합합니다.
주요 특징. 인텔 13세대 코어 i7 멀티태스킹과 고속 연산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래픽카드 NVIDIA 지포스 RTX 4060 최신 게임을 고해상도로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15.6인치 FHD IPS 패널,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효율적인 쿨링 시스템으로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장단점 분석. 장점. 최신 프로세서와 그래픽 카드 조합으로 게임과 작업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RGB 키보드로 게이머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메모리와 저장 장치 업그레이드가 용이하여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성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단점. 무게 상대적으로 무거운 편이라 휴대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고성능을 유지하기 위해 배터리 소모가 빠를 수 있습니다. 사용 사례. 이 노트북은 최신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는 물론 영상 편집, 3D 모델링 등 고사양 작업을 하는 전문가들에게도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게임을 하면서 동시에 스트리밍을 하거나 고해상도 영상을 편집할 때도 원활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평균 가격. 레노버 리전 5i 15IRX9의 평균 가격은 약 150만원에서 180만원 사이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예산이 허락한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제품입니다. 구매 추천 여부. 결론적으로 레노버 리전 5i 15IRX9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게이밍 노트북으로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성능과 가격을 고려했을 때 이 노트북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레노버 리전 5i 15IRX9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매 정보 및 구매 링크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참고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